기자님들께서 이렇게 환호를 해주고 계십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그녀. 정면. 자, 지금 20대 포즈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왼 보여주시죠? 네. 정면, 손, 예, 얼굴 안 가리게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자, 두 분 정면 아래쪽 좀 봐주시겠어요? 네. 정말 한 몸처럼 움직이고 있죠. 그 손이 볼로 가볼게요. 볼. 각자의 볼로. 좋아요. 정면 아래쪽. 네. 그리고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가운데 아래쪽. 꽃다운 20대 청춘으로 돌아오는 이미진 씨입니다. 네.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왼쪽. 자, 싱그러운 미소 부탁드릴까요? 네. 20대 포즈 뭐든 좋아요. 자, 가볼까요? 뭐 루피도 있고 꽃받침도 있고 다양하게 좋아요. 갑니다. 정은지 씨 또 포즈 장착자죠. 사랑스러운 포즈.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오른쪽 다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손하트. 아, 좋습니다. 두 분 먼저 자연스럽게 정면 봐주시고요. 약간 그룹 같은데요, 느낌이 오늘. 예. 예전에 투투도 떠오르고요. 네. 투투 아는 사람 내 또래 동현배. 네. 왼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두 분도 손하트 한번 가볼까요? 하트로, 네, 함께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내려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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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왼쪽 봐주시고요. 시선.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손 올라가 볼게요. 볼로. 네. 아, 좋습니다. 정면 아래. 네. 그리고 왼쪽 시선. 최진혁 씨 약간 어색하더라도 이겨내시고요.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스펙, 고학력, 고퀄 비주얼. 정면 아래쪽, 왼쪽, 시크한 매력을 지닌 또 준비해 오신 포즈 있나요, 진혁 씨? 해내야 됩니다. 네. 약간 두개골 쪽 말고 볼 쪽으로 해주시겠어요? 볼 쪽으로 해주세요. 볼 쪽으로. 네. 상큼하게. 정면 아래. 네. 한쪽 손만 해도 됩니다. 좋아요. 그리고 왼쪽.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즈가 정말 안 맞죠? 네. <laughs> 왼쪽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 아, 정말 너무나 사이좋은 직장 동료의 모습인데요. 손 하트도 해볼까요, 두 분도? 예, 좋은데요. 네. 정면 아래쪽. 네. 왼쪽. 그리고 오른쪽. 자, 그 손 볼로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왼쪽. 정면 아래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 분. 네, 승리의 V. 왼쪽 봐주시고요, 시선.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분 크로스 하트 한번 갈까요? 크로스 하트. 진혁 씨, 손을 이렇게 크로스로 교차해서 크로스 하트 가볼게요. 그렇죠. 네. 정면 아래쪽. 우리 이정은 씨 살짝만 하트를 내려주시고, 네, 얼굴 안 가리고, 네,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왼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저 은지 씨도 좋아요. 네. 그렇게 해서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중앙 아래쪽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 그 상태로 시선 왼쪽. 꽃받침 한번 해볼까요? 사랑스러운, 네, 좋아요. 아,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새 주역 배우분들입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그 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과 밤이 다른 그녀, 화이팅! 네. 한 번만 더 갈까요? 자, 낮과 밤이 다른 그녀, 화이팅!